최근 에스엔에스에 많이 보이는 핫템. 오늘은 포근한 인테리어로 좋은 터프팅 소품을 알아보겠습니다. 아이디어스톡. 첫 번째는 자연을 모티브로 작업하는 사부작 스튜디오 작가님의 작품입니다. 기하학적으로 표현한 파도 러그와 꽃길만 걷게 해준다는 꽃길 발매트는 문 앞이나 침대 밑 어느 공간에 두어도 찰떡같이 어울린다고 하는데요. 너무 큰 사이즈가 부담스럽다면 돌멩이를 마블 형태로 표현한 미니 러그나 미니 구름 러그를 추천드립니다. 이 위에 향초나 액세서리를 올려서 감각적으로 인테리어 해볼 수 있겠죠? 두 번째, 비비드하고 키치한 이 시계는 아예우 작가님의 작품인데요. 요즘 트렌드인 checkerboard 패턴은 물론 다양한 디자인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컬러도 무려 스물두 가지라고 하니 이 중에 내가 좋아하는 컬러 하나쯤은 있겠죠? 하트 러버들을 겨냥한 하트 미니 러그는 러블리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. 스마트톡과 함께 세트로 사용해도 아주 귀여운 포인트랍니다. 오늘 추천은 여기까지. 지금까지 아이디어스톡이었습니다.